안녕하세요, 울뽁입니다. 제 첫 영상이니 제 소개를 좀 해볼게요. 울뽁은 우울증 극복기의 줄임말이고요. 제 채널은 말 그대로 제가 지금까지 우울증을 낳아온 이야기, 또 앞으로도 극복해 나갈 이야기를 나눌 공간입니다. 저는 2019년도 중순쯤 우울증 진단을 받아 우울증을 지금까지 겪어왔고, 현재도 진행 중이지만 예전보다는 상태가 많이 좋아져 약은 먹고 있지 않고 지금은 혼자서 꾸준히 나아지려 노력 중이에요. 제 친구 중에도 최근에 한 2개월 전쯤에 우울증 진단을 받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제 이야기들을 들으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도 비슷한 마음들을 이미 겪어왔기에 그 친구에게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들어맞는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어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들이 제가 기록하고 싶어서 만드는 영상들이기도 하지만 저와 같은 아픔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요. 한 번에 하나씩만 하기 라는 주제입니다. 저는 요새 자기개발이나 심리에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보는데 그런 영상들에서 성공을 위해서라든지 또는 무기력을 극복하기 위해 작은 성공부터 쌓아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 말에 정말 공감하는데요. 저도 무기력이 심한 때에는 정말 작은 일들, 집 앞에 나가기만 해도, 밥을 대충이라도 먹기만 해도 이런 것 하나하나 성취라고 생각하고 나를 칭찬했어요. 집안일을 하나 했다 하면 그걸로 되게 뿌듯해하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뭐 하라 그러니까 해보면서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었는데 이게 쌓이고 좀 습관처럼 되고 나니까 어느새 내가 나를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전에는 나라는 존재 자체를 되게 무쓸모하고 못난 사람으로 봤는데 조금씩 그래도 나 조금은 열심히 사는 것 같아 하고 생각이 변해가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성공들을 해나가는 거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여기에 제 팁을 하나 더 얹자면 무언가를 할 때 의식적으로 지금은 이것만 하기, 생각하는 것도 지금은 이것만 생각하기 하고 일부러 잘게 쪼개서 하세요. 모든 일은 다 쪼갤 수 있는데 방 청소를 해야 된다면 일단 다른 장소들은 계획도 세우지 말고 책상 위라 하면은 책상 위에 있는 공책 더미들 또는 침대 위에 널브러진 이불과 인형들, 그것만 하세요. 그리고 그 하나를 하고 나서 그걸 만끽하세요. 한 개를 다 하고 나서 막 다음 거 뭐 있었지? 하면서 계속 뭘 하면 나를 칭찬해주는 텀이 길어져요. 아주 작은 섹션 하나만 성공해도 야, 너 잘 치웠다, 야 하면서 칭찬하고 다음 거 하나 하고 또 와, 나 진짜 부지런해. 안 쉬고 이거 한 번에 다 했네. 나 자신 최고야 하고 칭찬하기. 만약 별로 칭찬할 마음이 안 들더라도 내가 해놓은 걸 바라보면서 했네 하고 그걸 잠시나마 느끼기. 이렇게 하면 내가 만든 작은 결과들을 더 쉽게 더 자주 찾을 수 있고 더 자주 나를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생각이 좀 너무 많고 한 번에 여러 생각들이 머리에 떠다녀서 머리가 자주 복잡한 편이에요. 나는 이걸 오늘 해야 되는데 저거 계획도 세워둬야 되고 이것도 알아보고 싶어. 그럴 때는 종이에 일단 다 적어요. 적고 나면 머릿속에 그 생각들을 안 붙잡고 있어도 종이에 남아있으니까 머리를 비우는 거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더라고요. 그 후 그 목록들을 보면서 하나씩 고민하면 되는데 그 하나도 잘게 쪼개요. 예를 들어 내가 운동을 다니고 싶다 하면 어떤 운동을 다닐지, 집에서 거리는 어느 정도까지가 괜찮을지, 비용은 얼마까지가 괜찮은지, 선생님의 전문성은 어느 정도면 좋을지, 수업 시간은 어떻게 있으며 내 일정이랑 맞는지 등등 고려할 게 많을 거예요. 이거를 동시에 다 고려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부터. 그리고 1번부터 고민하고 서치해보고 그 추려진 곳들 내에서 2번, 3번, 4번 사항도 고려해서 점점 그 후보들을 좁혀나가는 거예요. 선택지를 좁혀나가야 하는 고민이 아니라 할지 말지를 고민하는 경우라도 비슷하게 내가 yes or no를 고르는 데에 고려해야 할 사항들을 정리하고 중요도 순으로 하나씩 고민하세요.
그 각 항목들에 대해 고민한 내용을 기록해 놓고 마지막에 그 세부적 사항들의 결과를 보면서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핵심은 결국 하나씩 고민하라는 거예요. 쪼개지 않고 그냥 고민할 때는 뭘 고려해야 될지도 정리가 안 되고 여러 생각들이 머리에 떠다녔다면 하나씩 고민하면 고민 하나를 끝낼 때마다 머릿속에 생각해야 할 질문들이 하나씩 지워지는 거예요. 네, 저는 작은 성공들을 만들어가려 노력하다 보니 어느새 이런 방법들이 자연스럽게 제 삶의 규칙처럼 생겨나 있었고, 이 습관이 저를 자주 칭찬하고 머리를 비우고 결과적으로 제 자신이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자신감을 얻는 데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나도 빨래를 안 밀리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됐구나. 아, 이제 나가서 걷는 게 전만큼은 힘들지 않구나. 처음에는 이런 정도의 아주 작은 일들을 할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했거든요. 여러분도 작은 성공들로 자신을 마구마구 칭찬해서 저번 주보다는 힘낼 수 있는 오늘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